안녕하세요 여러분, 명화당 처녀보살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범띠분들 양력 십이월 달 운세를 준비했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무인생분들, 어, 무인생분들에게 양력 십이월 달은 내가, 어, 짜여놓은, 예, 계획대로 추진을 해야 되는 그런 달이에요. 어떤 사유에 인해서, 예, 일을 계속 미뤄두고 또 하고 싶은 거에 대한 그런 적극적인 행동을 못했어요. 근데 양력 십이월 달은 학업의 성취, 그리고 취업 성불, 그리고 또한 이동의 변동수가 크게 들어옵니다. 그래서 새로운 일을 시작할 운, 그리고 자격증을 따는 것도 추천을 해드릴게요. 뭔가 이제 본인의 앞으로 문서를 잡으실 운이 있어. 근데 꼭 집을 사고 차를 사고 이런 거 말고 자격증 취득도 이번에 가지시게 되면 그것 또한 본인들에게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그래서 무인생분들은, 어, 십이월 달 바쁜 걸음을 하되 나한테 실속 있는 문서를 잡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동의 변동수는 지금 있는 직장 자리라고 하면 직장에서 승진도 포함이 돼요. 사회적으로 직급이 올라갈 수 있는 운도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자리에 스카우트 제의를 받을 수 있고 또 직장 내에서는 어, 승진, 진급으로 인해서 문서를 잡을 수 있는 운, 네, 크게 발복이 돼 있습니다. 또한 지금 학업에 충실하고 계신 분들께는 그 학업에 내가 열심히 공부한 만큼 거기에 대해서 또 결과적으로 얻어낼 수 있는 게 분명히 있어요. 그리고 또한 내가 하던 공부나 또 하던 일 외에 새로운 일을 시작할 그런 운기가 들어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무인생 분들도 사주팔자에 나라의 녹을 먹거나 사람을 살려내는 그런 직업을 가져야 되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양력 십이월 달에는 본인들이 걸어온 인생길이 짧으면 짧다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겠지만 또 한 번의 시작이 되고 또 기회가 오는 양력 십이월 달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가 뭔가를 잃어가는 데 있어서 여지껏 내가 마음적으로 너무 답답하고 아, 될 듯 될 듯 하면서도 안 됐던 무인생 분들이라고 하면 이 양력 십이월 달 운기로는 그런 닫혔던 문들이 활짝 열려서 여러분들 편들어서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양력 십이월 달이 되겠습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병인생 분들 양력 십이월 달 천재지변, 그리고 관재나 송사에 걸릴 수 있는 운. 천재지변은 내가 그냥 가만히 있다가 뜻하지 않게 어떤 우리가 이제 자연재해도 표현이 되겠지만 생각지도 않은 큰 일이 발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양력 십이월 달 병인생 분들은 사고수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금전적인 투자나 금전 거래는 절대 금물이에요. 꼭 기억을 해두세요. 그리고 관재나 송사에 걸린다라는 건 우리가 법적인 일에 휘말릴 수가 있다라고 하는데 교통에 의해서 뭐 딱지 날라오는 거 이런 것도 이제 포함이 돼요. 그래서 사소한 일에도 법적인 일을 어기는 건 하시지 말라는 걸 네, 강력하게 네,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병인생분들 이렇게 나쁜 운세만 있냐, 이건 나쁜 운세라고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께서 준비하고 예방하시면 이 또한 무탈하게 넘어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동의 변동수는 들어와요. 이동의 변동은 내가 직장 자리를 옮겨도 되고 또 새로운 일을 시작을 해도 되는 그런 운, 그리고 이사나 사업적인 부분의 확장이나 이전 다 포함을 시키겠습니다. 그래서 양력 십이월 달은 병인생분들 내가 생각지도 않은 변화와 이동의 그런 운으로 막상 그 운을 어, 느껴보시면, 아, 내가 이게 맞나? 이게 진짜로 좋은 일일까? 이렇게 고민 걱정이 되실 수도 있는데 운의 흐름 따라가는 거니까 적응만 잘 하시면 됩니다. 너무 마음 졸이지 마시고 여러분들에게 이런 운기가 들어왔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보시고 사업자리, 영업자리 옮기시는 거, 새로운 일 시작을 하시는 거, 또 사람에 관한 이동 변동, 네, 다 겪으셔야 될 부분이니까 이 운세가 나쁘지는 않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해두세요. 단 이제 관재나 소송, 그리고 이제 제살이 발동이 되기 때문에 내가 법적인 일에 휘말릴 수 있는 기회가 오기 때문에 사소한 거에도 조심하라, 이렇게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또 새 문서를 잡을 그럴 운도 있어요. 이건 이제 뭐 직장 자리에 진급 문서도 되겠지만 내 앞으로 명의가 된 어떤 걸 살 수 있는 기회도 있다라는 거. 근데 단 이제 금전 거래, 금전 투자, 이건 이제 투자목으로 보는 건 아니에요. 내 문서가 생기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 문서로 인해서 석삼 년 안에 본인들이 또 좋은, 음, 희소식을 들을 수 있는 운기도 있습니다. 근데 제일 중요한 거, 내가 문서를 잡을 때는 동서남북 중앙으로 봤을 때 오방에 그쪽 중에 그 방향 중에 어디가 제일 좋은지는 개인적으로 무속인 선생님과 의논공론을 하셔서 방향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방위는 항상 중요해요. 이사방위도 있고 문서방위도 있어요. 내가 꼭 그 터전에 가서 살지 않아도 그 문서가 어디 방위에 위치하냐에 따라 돈이 되냐 아니면 독이 되냐 이렇게 결정이 됩니다. 그래서 꼭 의논공론 하셔서 여러분들이 옮겨가는 자리, 그리고 또 문서 잡는 거, 방향 이런 거 잘 체크를 하시면 여러분들에게, 병인생 분들에게는 삼 년 안에 꼭 이 문서로 인해서 희소식이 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기 목적은 안 돼요. 네, 꼭 기억을 해두세요. 천구백칠십사 년 갑인생 분들, 자, 갑인생 분들 양력으로 십이월 달 근심 걱정이 사라지고, 그리고, 어, 관재나 소송에 걸려 있으신 분들은 이런 문제가 해결이 되는 그런 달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인간의 정리정돈, 아, 내가 진짜 저 사람이랑 진짜로 헤어지고 싶은데, 정리하고 싶은데도 불구하고 그 운기가 부족해서 그거 계속 끌어온 시절이 있다라고 하면 양력 십이월 달은 갑인생분들 편들어서 본인들이 정리하고 싶으면 정리하고 싶은 대로 그런 이제 인간의 정리도 되고 문서의 정리정돈도 들어온다라고 예, 알고 계시면 되겠어요. 또한 문서 이동 변동이 있으니까 매매 성불도 일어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 좋은 귀인이 발복이 되니 내 문서를, 계약서를 쓰게 되고 또 금전의 운도 발복이 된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단 건강적인 문제, 여성분들은 갑인생분들도 치마 둘러 여자지 남자 사주를 가지고 태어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사회활동도 많이 하게 되고 가정을 둘러봤을 때도 내가 남편 역할을 하고 사시는 여성분들이 분명히 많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양력 십이월 달 이렇게 내가 홀로 가는 길에 내 편 들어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주위에 많이 많이 생기게 돼 있어요. 꼭 많다라고 해서 좋은 게 아니라 한 사람이 있어도 본인 마음 알아주고 본인한테 해 안 끼치고 그리고 도움이 된다라고 하면 그 또한 얼마나 좋은 일일까요? 그래서 갑인생분들 양력 십이월 달은 문서에 대한 귀인도 발복이 되지만 내 옆에서 내 힘이 돼줄 수 있는 귀인 발복도 네, 포함이 되겠습니다. 갑인생분들도 겉으로는 강해 보이시는 분들이 많아요. 하지만 이분들 또한 내가 그 자리를 지켜야 된다는 그 책임감, 성실함에 의해서 더 내 자신을 혹독하게 여태껏 시간을 보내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한편으로는 안쓰럽고 측은한 마음이 드는데요. 갑인생분들 양력 십이월 달은 여성분이던 남성분이던 그 자리에서 본인네들 최선을 다한 만큼 축복받을 수 있는 그런 한 달이 되시길 명화당 처녀보살이 응원하겠습니다. 천구백육십이 년 임인생분들, 임인생분들에게 양력 십이월 달 금전적인 부분에 있어서 근심 걱정이 많으신 임인생분들이라고 하면 양력 십이월 달에는 금전의 문이 이제 조금씩 열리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밑빠진 독에 물 붓기, 아랫돌 빼서 윗돌 개고 윗돌 빼서 아랫돌 개고 이렇게 하루하루 시간 가는 게 무서우신 임인생분들이었다라고 하면 양력 십이월 달부터는 좀 숨구녕이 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금전으로 인한 문제가 해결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유, 선생님 빚이 너무 많아서 빚 갚다 보면 하루하루 어떻게 시간이 가는지 모르겠어요. 무서울 정도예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운이 따라준다라고 하면 좋은 운기가 발복이 되면 누가 도와줘도 도와주는 그런 일들이 생겨요. 생각지도 못했던 돈이 들어올 수도 있고 또 나간 금전이 있는데 상대방이 돈을 안 갚아서 속을 끓이고 있었다. 그러면 그 돈도 이제 희소식이 돼서 돌아오는 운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문서의 이동 변동수도 크게 들어오니까 이 문서에 관한 정리정돈도 될 거예요. 내 문서가 정리가 돼야 새 문서를 잡을 수도 있고 또 돈을 갚을 수도 있고 대출 이자는 계속 높아지고 진짜 하루하루 허덕이면서 사시는 임인생분들, 또 임인생분들뿐만 아니라 요즘 실정이 이 상황을 겪고 계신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하루빨리 네, 좋은 일들이 많이 많이 생기시길 늘 응원합니다. 자, 임인생분들 문서의 정리정돈, 금전소원, 그리고 귀인 발복, 그리고 주위를 살펴보니 우리가 집에 들어갔을 때 어쩔 때는 그냥 마음이 편안하면 좀 지저분해도 다 아유 그래 뭐 살다 보면 이럴 수도 있지 이렇게 되지만, 내가 마음이 심란하고 초조하고 그리고 밖에 나가서 성질나는 일이 있는 채로 집에 들어왔는데 집이 어지럽혀 있다 그러면 더 막 화가 나죠. 짜증나고. 근데 이제 이런 우리가 마음이 편안해지면 모든 주위 생활들이 그냥 아 그러려니 <laughs> 하게 넘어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임인생분들 이렇듯 마음이 막 부정적인 그런 거에 동요가 되는 게 아니라 편안해지고 좋은 온기가 들어오니까 내가 모든 게 주변 사람도 또 더 이해하게 되고, 아, 내 팔자 타령 안 하고 이런 것도 다 지나가리라, 좋은 날이 오겠지, 아, 이런 이제 기쁨의 그런 시절을 보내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대운이 들어올 때는 그 징조가 있어요. 예전에는 막 내 성격이 그렇게 예민한 것도 아닌데 사소한 거에도 짜증이 나고 그리고 화가 났던 그런 시절이라고 하면, 임인생분들 양력 십이월 달은 이제 하늘에 구름이 이뻐 보이고 이 바람이 차더라도 아 그래 겨울이면 이렇게 <laughs> 추워야지 이런 식으로 어 본인이 마음으로 감당을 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왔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임인생분들 양력 십이월 달 여러분들의 그 근심 걱정이 하나하나 해결이 되는 그런 달이니까 진짜 두 다리 쭉 뻗고 편한 시절 보내시도록 명화당 처녀보살이 신령님 전에 네, 열심히 발언을 해드리겠습니다. 범띠분들도 사주팔자에 그 강함이란 게 찍혀져 있지만 그래도 그 강함 뒤에는 여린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 이 여림에도 불구하고 나는 강한 척하고 살아야 되니 그런 척하려고 아둥바둥 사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이제 범띠분들 더 이상 본인 자신을 혹사시키지 마시고 나를 위한 인생을 살아가시길 명화당 처녀보살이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범띠분들 그리고 또, 어, 영상 시청해주시는 애청자분들, 예, 모든 분들이 하루하루가 소중하고 또 그리고 기억에 남는 좋은 기억만 남는 그런 시절이 되도록 명화당 처녀보살이 네, 신령님 전에 열심히 기도 발언 드리겠습니다. 소중한 인연으로 보답 드리는 건 늘 최선을 다하는 명화당 처녀보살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루하루 명화당 처녀보살도 신령님 품 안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열심히 네, 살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